성미산 학교는 2004년 개교한 도시형 대안학교로 자연 친화적 교육과 지속 가능한 삶에 대한 학습을 통해 학생들의 장기적인 학습과 진로 설계를 돕는데요. 지난 27일 박홍섭 마포구청장이 성미산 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성미산에서는 오래전부터 공동육아제를 시행하는 등 생활협동조합을 통해 작은 공동체를 꾸려오고 있는데요. 참교육에 대한 부모들의 열망이 성미산 학교의 탄생으로 이어졌습니다. 성미산 학교는 지난 2004년 성산동에 개교한 도시형 대안학교로 12학급에 128명이 교육을 받고 있는데요. 초등학교부터 고교 과정까지 운영하며 장기적인 학습과 진로 설계를 통해 자기주도 학습을 유도합니다. 박홍섭 마포구청장은 지난 27일 성미산 학교를 방문했는데요. 박복선 성미산 학교장으로부터 학교에 대해 안내를 받은 후 학교를 둘러보며 교직원들에게 격려를 전했습니다. 앞으로 성미산 학교의 자연 친화적 교육과 지속 가능한 삶에 대한 학습이 도시 공동체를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